오늘 또 이제 간단하게 마음에 드는 뉴스가 있어가지고 찾아왔는데 B550에 대한 내용입니다. 그러니까 3000번대 젠2 나왔을 때 보드가 X570 공개됐는데 B550이라든지 그런 보급형 보드가 새로 공개되진 않았죠. B450을 계속 사용했죠. 3700, 3800까지는 B450을 쓰기도 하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도 좀 보드가 아쉬운 편이었죠. 그러다 B550 언제 나오나 하다가 이제 드디어 루머가 돌아다니기 시작하는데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정보가 이제 거의 떠가지고 간단하게 일단 루머인 걸 확인하시고, 이건 루머입니다. 일단 루머이고, 일단 그래도 여기서 건질 정보들이 어떤 게 있나 확인해야겠죠. 대충 해석하면은 대충 미래에 이거 B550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, 어떻게 그거를 대비를 해야 되냐, 이런 제목입니다. 그래서 옆에 사진도 있는 게 이걸 해석해 보면은 B550에 대한 출처 소개 그게 있죠. 이게 공식 자료인지는 지금 파악이 안 됩니다. 나중에 이거는 바뀔 수도 있으니까 큰 그건 하지 마시고 그냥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B550 칩셋을 소개합니다. 100달러부터 시작하는 마니아 클래스. 여기서 이 100달러가 제일 중요하죠. 100달러면은 지금 워낙 그걸 때려보긴 하는데 대충 한 12만원 정도의 가격이니까 지금 생각보다 새로 나오는 보드 치고 원래 가격보다도 싼 편이잖아요. 지금 아수스 터프 이런 게 13만원, 14만원 하는데 100달러면은 괜찮죠? B450 일부 보드도 되긴 했었는데 확실하게 이제 X570 안 사도 싼 가격에 pci 4.0을 사용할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dual graphic support, 이거는 애초에 사장 대 시장이라서 그래픽카드 두 개 낀다고 필요하신 분들은 쓸 텐데 일반적인 사용 부분은 아니고, 그 다음에 이게 PCI lane이 많이 늘어가지고 그전 거에는 2.0 기반이었는데 이제 3.0 기반으로 돼가지고 더 넉넉하게 준다. NVMe SSD 꽂았을 때 SATA가 몇 개 꺼진다든지 그런 걸 이제 좀 덜 꺼진다든지 안 꺼진다든지 하겠죠. 중요한 날짜가 6월 16일 날 출시할 예정이다. 그렇게 머지 않았어요, 날짜가 6월달. 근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이게 밀린 건지 아니면 원래 이 날짜인지는 좀 한번 기다려 봐야겠습니다. 그다음 그래서 AMD 최신 B557 발표되면서 보급형 PC builder는 두 가지 있습니다. 그래서 가격이 450 그걸 떨이를 할 수가 있다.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. 그래서 좀 기다리면은 우리나라도 이제 반영되는 순간이 오겠죠. B550 곧 나오는데 한 달 정도 남았죠, 지금. 떨려야겠죠. 그 다음에 최저 가격이 100달러부터 시작하여 B450 대비한 것보다 50달러 정도 낮대요. 그 다음에 이는 예산에 민감한 소비자에게 매우 호소력이 있다. 그런데도 4.0도 되고 페이지도 더 넉넉하게 나오겠죠, 여러모로. 여기서 이제 그 표가 특이하게 나왔는데 450으로 이제 다음 젠3를 준비하시는 분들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표를 좀 해석을 해보면은 앞으로 나올 이 젠3 그 아키텍처는 570이랑 B550에서만 지원을 한다. 그 소켓이 바뀐 건 아닌데 권장사항이 이건 것 같죠. 일단 이 루머라고 보는 게 왜냐하면 3000번대도 지금 사용하는 게 X470이나 B450만 된다는데 A320도 지금 사용하잖아요. 3000번대 안 쓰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이거는 AMD 공식에서는 A320도 그러고 지원을 안 하는데 보드 그 회사에서 업데이트를 해주면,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해주면은 사용할 수 있는데 일단 공식적으로는 지원하는 건 이렇게 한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그래서 대충 정리된 게 뭐 옛날 거 370, 350 요즘은 안 쓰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그게 이제 그래서 3200G까지는 이게 다 지원을 하고 2000번대, 그 다음에 내장 그래픽 2200G 이런 거랑 라이젠 1000번대까지 해서 450에서 이제 정리가 끝나고 570부터는 이제 넘어가는 게 하나씩 줄어가기 시작하죠. 그리고 지금 B550에서는 지금 그러면 이 뜻은 3200G랑 2000번대가 지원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. 물론 이 보드의 역으로 옛날 거를 끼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바이오스가 아예 그냥 이 기점으로 B550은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걸 어필을 하는 것 같아요. 다시 정리하자면은 B550은 그전 거를 지원을 안 하고 4000번대 새로 나올 젠3 그것만 지원을 할 예정이다. 그러니까 3000번대랑 그거만, 그 2000번대까지는 이제 정리를 해나가고요. 왜냐면 이게 3200G가 2000번대 그거라서 같이 묶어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3000번대까지는 지원을 하는데 그 전 거는 이제 한번 여기서 단종이 된다. 그래서 지금 3100이랑 3300 구입하고 다음 거 넘어갈 사람들 B450이랑 해가지고 그래서 넘어갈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 멈추라는 거겠죠 뭐. 470 보드도 pci 4.0 지원 못했죠. 그때 450도 하려다가 말았고. 그래서 이제 그 공식적으로 지원하지 않는다는 걸 고려하십시오. 바이오스 회사 그거 업데이트를 안 해주면은 안 되니까 확실하지 않다. 예산에 따라서 B550을 사세요 라는 광고긴 한데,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 다 주황색 표시를 해놓은 부분이 듀얼 그래픽 뭐 어차피 이거는 빼고 다 PCI 젠4랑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 카드 PCI 젠4 지원을 하니까 550과 570을 사는데 X570을 사는데 B550이 싸니까 이제 구형 보드들은 단종 추세를 곧 한다라는 의미겠죠. 그래서 이거는 지금 루머니까 일단은 고려는 해보시고, 일단 450도 지금 사지 마시고 떨이 하면은 그때 가서 싸게 사도 그때 나쁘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. 550 나오면은 550 사는 게 그렇게 가격이 비싸지 않을 테니까 뭐 100달러면은 지금 사던 보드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겠죠. 가격이 더 싸면 더 싸지. 다시 정리하자면은 B550 칩셋이 나오고 100달러, 그 다음에 6월 16일. 일단 또 다음 소식 나오면은 또 괜찮은 거 있으면은 하나 주워가지고 오겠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녹화 마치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